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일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매일성경 본문에서는 예레미야 삼십일 장 십 절 이하에는 이스라엘에 대한 회복과 위로가 메시지의 중심을 이루고 있습니다. 본문은 이스라엘을 흩어진 여호와가 그들을 다시 모으시며 그들의 목자가 되어 인도할 것이라 말합니다. 여호와는 탄식하는 목소리에 응답하시며 그들을 위로하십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십 절부터 십사 절 이스라엘의 회복, 포로민을 구원, 여호와의 복과 기쁨, 십오 절부터 이십이 절 에브라임의 위로, 라헬의 탄식과 여호와의 답, 에브라임의 탄식과 여호와의 답, 돌아오라는 예언자의 말. 오늘 본문 예레미야 삼십일 장 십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예레미야 삼
이방들이여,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먼 섬에 전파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을 흩으신 자가 그를 모으시고 목자가 그 양떼에게 행함같이 그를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야곱을 구원하시되 그들보다 강한 자의 손에서 속량하셨으니 그들이 와서 시온의 높은 곳에서 찬송하며 여호와의 복 곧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어린 양의 떼와 소의 떼를 얻고 크게 기뻐하리라. 그 심령은 물댄 동산 같겠고 다시는 근심이 없으리로다 할지어다. 그때의 처녀는 춤추며 즐거워하겠고 청년과 노인은 함께 즐거워하리니 내가 그들의 슬픔을 돌려서 즐겁게 하며 그들을 위로하여 그들의 근심으로부터 기쁨을 얻게 할 것임이라. 내가 기름으로 제사장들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며 내 복으로 내 백성을 만족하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라마에서 슬퍼하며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 때문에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어져서 위로받기를 거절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 울음소리와 네 눈물을 멈추어라. 내 일에 삯을 받을 것인즉 그들이 그의 대적의 땅에서 돌아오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의 장래에 소망이 있을 것이라. 너의 자녀가 자기들의 지경으로 돌아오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에브라임이 스스로 탄식함을 내가 분명히 들었노니 주께서 나를 징벌하심에 멍에에 익숙하지 못한 송아지 같은 내가 징벌을 받았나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 여호와이시니 나를 이끌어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돌아오겠나이다. 내가 돌이킨 후에 뉘우쳤고 내가 교훈을 받은 후에 내 볼기를 쳤사오니 이는 어렸을 때의 치욕을 짐으로 부끄럽고 욕됨이니이다 하도다.
에브라임은 나의 사랑하는 아들, 기뻐하는 자식이 아니냐. 내가 그를 책망하여 말할 때마다 깊이 생각하노라. 그러므로 그를 위하여 내 창자가 들끓으니 내가 반드시 그를 불쌍히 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처녀 이스라엘아, 너의 이정표를 세우며 너의 푯말을 만들고 큰 길, 곧 네가 전에 가던 길을 마음에 두라. 돌아오라, 내 성읍들로 돌아오라. 반역한 딸아, 네가 어느 때까지 방황하겠느냐. 여호와가 새 일을 세상에 창조하였나니 곧 여자가 남자를 둘러싸리라.
예레미야 삼십일 장 십 절은 이스라엘의 회복을 이야기합니다. 여호와는 이스라엘을 흩으셨지만 그들을 모으기도 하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어 지키시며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여기서 그치지 않고 여호와는 그들에게 복을 주실 것이며 다시는 근심이 없게 하실 것입니다. 십오 절 이하에는 탄식과 위로가 반복하며 나옵니다. 여호와는 라헬의 탄식을 위로하시며 이어서 에브라임의 탄식을 위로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예언자는 이스라엘에게 돌아오라고 권면합니다. 주목할 것은 이 단락에 돌아오다라는 표현이 반복되어 나온다는 사실입니다. 마지막으로 여호와는 새 일을 창조하겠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흩으심에서 모으심과 회복하심으로 죄악된 자기 백성을 멸망시키고 각지로 흩으셨던 이스라엘의 목자 하나님이 이제 그들을 구원하여 약속의 땅으로 모으실 것입니다. 땅과 하늘이 회복되고 모든 관계들이 회복될 것입니다. 근심이 기쁨이 되고 공핍함이 흡족함과 만족으로 변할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멸망을 보면서 여호와를 조롱하던 이방 나라들의 눈앞에서 주님은 당신 자식들을 끝까지 챙기시는 신실한 사랑을 증명해 보이실 것입니다. 두 번째는 슬픔과 애곡에서 위로로, 고향을 잃고 나라를 잃고 자식을 잃고 마음껏 예배할 수도 없는 참담함에 슬퍼하고 괴로워하던 이스라엘을 위로할 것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구원이 그 슬픔과 아픔을 위로하시고 치유하실 것입니다. 이제는 일한 만큼 싹을 받는 날이 오게 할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징벌에서 뉘우침으로, 포로지에서 자기 죄를 뉘우치는 백성들을 용서하시고 회복하실 것입니다. 자신을 익숙하지 못한 송아지였음을 인정하고 자기 힘으로 돌이키는 것이 아니고 주께서 이끌어 주셔야 돌이킬 수 있다고 믿는 자들을 회복하실 것입니다. 스스로 볼기를 때려서라도 하나님을 버린 부끄럽고 욕된 삶을 회개하는 자들을 회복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들을 책망하고 벌하면서도 창자가 들끓을 정도로 마음 아프셨던 하나님이셨으니 그들이 돌아올 마음을 품자마자 돌이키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샬롬.